미술관 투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몇 가지 놀라운 예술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유명한 예술가의 이 매혹적인 그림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 작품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색상과 기술의 독특한 조화를 보여줍니다. 브러쉬 스트로크와 브러쉬 스트로크가 깊이와 움직임을 만드는 방법에 주목하십시오. 계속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초대하는 멋진 조각품이 있습니다. 이 조각품은 자유와 표현을 위한 투쟁을 상징합니다. 작품에 사용된 질감과 재료를 관찰합니다. 이제 우리의 인식에 도전하는 이 설치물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. 시청자가 자신의 경험을 반영하도록 초대합니다. 걸으면서 예술이 어떻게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감상합시다. 마지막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인터랙티브 작품으로 투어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예술 작품을 탐색하는 것이 즐거웠기를 바랍니다.